오트라떼요?
콜드브루 오트라떼 먹어야겠어, 안 먹어야겠어?
맛있겠지?
먹어야겠어.
콜드브루 오트?
아,
맛있어. 커피를 마셔야 돼.
밀크를 먹어야 돼.
여기요.
제가 전화를 걸게요.
네네. 그럼 아마 와 있을 거예요.
가자. 선수들 훈련하는데 격려차 맞습니다. <laughs> 육상팀은 오늘 차량이라, 네. 문 열어놨네. 아무도 없어.
아무도 없어.
팔 저거 안 가져.
다 쳐다보고 있어. 기다리고 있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미 다들 드셨을 것 같아, 근데.
좋겠어, 뭐야?
아직 안 드셨어요?
김, 김진주.
맞아요.
아이스? 아이스바닐라라떼?
맞아요. 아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맞히셨어요. 저도 바닐라 라떼거든요.
하나는 정정윤. <laughs>
제일, 역시 제일 어린 분들이야.
네? <laughs> 어리신.
다 바닐라 라떼.
아, 이거 흘렸다. 따뜻한 거는 감독님.
감독님 거 역시.
아, 여기 좀 흘렸어요.
괜찮아요. 잘 먹을게요.
네. 아유, 잘 좀. 이건 누구 거지?
그 나머지 다른 분들 다 아메리카노 아닐까요?
어. 어? 누구부터 드려야 되지?
네.
한별 선수부터?
감사합니다.
네. 오늘 저기, 저희가 어- 없나 보네요, 그럼? 누구지? 아. 이수지?
네.
다 외워?
그거 아니에요.
이거 누, 이건 누구 거야?
그건 마인.
아, 본인 거야?
네, 이건 제 거. <laughs> 저도 바닐라 라떼요.
어린 사람 누구 먹는 거야?
네?
어린 사람.
언니죠, 저기?
네네네.
김진선 선수.
네, 감사합니다.
다 외웠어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유튜브 채널에 저번에 촬영한 거 올렸는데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.
쓰실래요?
인기가 좋은.
그래도 보고 연락 오더라, 그래.
아, 그래요? 네. 그때 방송할 때랑 똑같은데요, 뭐. 아,
그것만, 그것만 삼천
아, 이거, 이거 껴야 되는구나.
잘 마실게요.
아, 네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어, 이 넓은 데로 혼자 우리 팀이서 팀만 훈련을 하시는 거네.
우리 전용 경기장, 전용 경기장.
<laughs> 어.
끝났어, 끝났어.
이거 녹화 중이에요.
아이고, 그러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것, 이것도 올리시나요?
아, 커피, 커피 수혈,
말씀을 하고 오시지.
응.
커피 수혈.
저희 오늘 화장 아무도 안 했거든요.
이렇게 마셔야겠다.
그러네.
그러네 라는 말씀.
어, 화장이 진짜 안 돼 있네요.
안 돼. 네, 안 돼 있어요.
몰랐어.
아무도 안 돼 있어요.
A조, B조의 상위 두 팀만 올라와서 그렇게 해가지고.
한별 선수만 훈련하는 것 같아요. 다른 분들은 되게 프리하게 입고 오셨네.
아, 맞네. 이거 나가도 돼요, 근데?
나가려고 찍으시는 거잖아요.
아니, 복장, 복장도 몰라봤어.
아, 어. 아, 저희, 저희 원래 평소에 연습할 때 좀 각자 개인적으로 그냥 입고 싶은 티 편한 거 입어가지고.
이렇게.
그래서 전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
저런가 봐. 아, 이거 카메라?
그래서 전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
아, 맨날. 이거 카메라 얼마예요?
이거요? 이거는 얼마 안 해요.
얼마예요?
얘가 한 삼십 얼마?
삼십 얼마?
삼십 얼마요? 이거 방수 되죠?
이거 그거, 이거 그거 아니에요?
고, 아니, 고프로?
이렇게 흔들려도 수평 잡아주는 거.
아, 그건 아니고.
저 이거 그건데? 저 신혼여행 가서 물속에서 그거 스쿠버 할 때 이거 들고 가서 막 이러고 찍었는데? 물속에서? 못 빼가지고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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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
못했어요, 못했어요.
아니, 시키던데?
아, 저 제가 물론 물공포증이 있어서 저는 이거 숨 막히, 숨 쉬는 거 빼면은 진짜 죽어버릴 거다 막 그랬더니 막 손 잡는 거 시키고 그냥 막 김치하라 그래서 그냥 음, 이런 거 하고 저 자꾸 도망가가지고.
수지 언니가 찍어준다고 했어.
어, 십, 십, 십.
아니 언니 아까 칠 대 삼이라 해서 뭐예요?
야, 하나 사자.
좀 높은데요? 했더니 무슨 소리야, 내가 칠인데. <laughs> 아, 제가 삼?
내가 찍고 편집까지 해준다 했거든. 내가 칠이야.
근데, 근데 못 찍어요. 이렇게 들고 계, 이렇게 들고 계시잖아요.
그냥 브이로그 놀래키는 거. 아,
왜? 근데 이분은 가슴에 있으세요.
어, 나 아까 봤어.
저희 셋 다 나와요. 어, 다 나와, 다 나와.
이런 거 찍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가까이서 보세요.
뭔지 알죠?
진짜 미안하다.
설명해 주셔야지, 설명. 설명 왜 안 해줘?
어. 어, 이거 되게, 되게 그런, 그런 느낌이 참.
오늘 촬영하는 김에 온 거예요. 저번에 그냥
아.
아, 열심히 해. 열심히 해, 빨리.
왜 자꾸 앉았어?
아, 뭐 흘려가지고. 뭐가 흘렸지?
친구처럼.
감독님이 친구 먹으셨는데. 아, 제가 이거 커피를 흘려가지고 대화에 참여를 못하는 바람에 정정윤 씨가 저와 친구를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이제서야 들었네. 그러면은 제가 또
근데 이건 찍을 필요 없는 건가?
<laughs> 아니요, 찍어야죠. <laughs> 역사적인 장면이니까.
구미호 티비인데.
저한테라도 보내주시라.
갑분싸. 갑분싸인데 이거? 춤춘다. 춤추고 있다.
감독님이 뛰어갈까요?
왜 또 뛰어? 힘든데.
선수 번호 따려고. 아. 번호를 따려고. 네? 감독님께서 정정윤 씨가 친구하고 싶다라고 하셨다고 저한테 전해주셔가지고.
아, 말을, 말을 너무 하셨다고.
어?
<laughs> 근데 또 옆에 감독님께서 왜 친구 먹어? 막 이러셔가지고
아, 아, 너무 다른, 다른데, 지금?
번호를 제가 물어보러 왔어요.
아, 네.
응.
저 국가대표 친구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아니, 아니.
자, 여기다가 <laughs> 제가 전화를 걸게요.
여기요. 네네. 그럼 아마 와 있을 거예요.
다른 분들도 여기로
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잘 계세요. 연락 주세요.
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예. 예, 가서 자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서울 가서? 저장해, 저장해야겠다. 뭐라고 저장하지? 아, 잠깐만, 이거는 공개되면 안 되지. 뭐라 저장할까요? 구미시청 볼링팀 정정윤 선수. 아, 너무 딱딱한가? 정정윤, 정정윤, 정정윤 친구. 정정윤, 정정윤 선수님. 아, 저의 첫 국가대표 프렌드가 생겼습니다. 역사적인 순간. <laughs> 과연 저희는 나중에 사적으로 만날 날이 있을 것인가?
강. 어, 응원하고 아는 사람이고.
오, 바람.